근데 지금 시니어 세대는 국민소득 이천, 삼천 달러 시대의 젊음을 보냈어요. 그때 뭘 축적했고 뭘 얼마나 많이 모았겠어요. 근데 이분들이 지금 오늘날에 이 경제적 상황을 만들었잖아요. 근데 그만큼의 그, 그 대우는 해줘야 할 거 아니에요. 글쎄요, 저는 판단을 못 하겠어요. 그게 바람직한 것인지 아닌지. 필요는 하겠죠. 필요하니까 이제 그런 법제화도 시도하고 그러겠죠. 근데 제가 어떤 그 유명한 분한테 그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사람은 직업을 세 번은 바꿔야 한다. 과거와 다르게 지금 백 세 시대 아니냐. 그러면 정년을 맞이하면 또 새로운 직업을 정신건강, 또 육체적인 건강이 남아있을 때, 그리고 경륜과 지혜를 발휘할 수 있는 그 직업을 새롭게 찾아야 한다. 모험적인 그런 분야 말고 창조적인 그런 분야 말고 그런 분야에서 직업을 찾아야 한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또 어, 경륜과 경험을 살려서 그 기간이 지나면 또 새로운 직업을 하나 찾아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는 공부를 그때마다 새롭게 해야 된다. 교육 시스템이 그걸 뒷받침해야 한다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저는 그쪽 방향으로 가는 게 좋지 않나 싶어요. 이 사람이라는 게 한번 일을 놓치잖아요. 그럼 갑자기 늙어요. 정신적으로 늙고 육체적으로 늙어요. 그래서 그 일하고 있는 그 즐거움을 저는 주변에 제 친구들 중에서 은퇴하고 등산이나 가는 친구들, 거기에 비해서 지금도 일을 찾아서 하는 친구도 있어요. 택시 기사를 하시는 그 친구도 있고, 뭐 또 청소부 하시는 친구도 있고 그래요. 그 나이 먹어서도 할 수 있잖아요, 이런 거. 그래서 그거를 정부가 그 단계마다 교육을 시킬 수 있는 평생 교육 시스템, 이걸 한번 갖출 필요도 있고, 그리고 그 단계마다 새로운 직업을 찾아주는 그런 기구도 하나 만들어서 해주는 게 더 낫지 않나 싶어요. 정년 연장보다는 그게 먼저 우선이라는 이야기죠. 그런 쪽에 좀 관심을 기울이면 더 낫지 않을까 싶어요. 제가 대학 졸업할 때 당시 총장님께서 저 학교 남으라고 권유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학교를 못 남았어요. 그 이유가 성서 이래 가장 위대한 저작물이라는 아담 스미스의 국부론, 그 책에 심독을 했었는데 그게 중요한 오류가 두 개 있다는 걸 알았어요. 이제 그 오류를 바탕으로 이제 경제학을 펼치고 싶은데, 그렇게 하는 거는 교회에 가서 예수님이 기독교의 첫 단추를 잘못 깼다. 그러니까 첫 단추도 바로 깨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게 되면 안 되잖아요.
경제학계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아담 스미스가 경제학의 국부나 마찬가지인데 아담 스미스를 비판하고 연구를 진행을 하면 누가 그거 받아주겠어요? 그것도 대학을 갓 졸업한 젊은이가 그런 얘기를 하게 되면, 그래서 아, 제도권에서는 할 일이 없다. 차라리 얼른 취직해서 유학 갈 자금 만들고 외국 유학 가서 공부하는 게 낫겠다 싶어서 학계와는 멀어졌는데, 그래도 그 과정에서 경제학 공부는 어느 경제학자 못지않게 열심히 했어요. 그래서 이제 제법 유명해졌죠. 근데 이제 우연히 조동성 교수님을 만났어요. 근데 조동성 교수님이 늦었지만 박사학위라는 받아봐라 이런 권유를 하시더라고요. 자기가 지원해 주겠대. 그래서 실질적으로 지원도 받았어요. 그래서 제가 나이 육십팔 세에 석박사 통합과정에 입학해서 나이 칠십에 받았습니다. 박사학위 논문은 경제병리학이에요. 그동안 연구했던 거를 이제 박사학위 논문으로 제출을 한 거죠. 제 이런 경험을 살려서 여러분들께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저는 지금도 새벽 두 시쯤 일어나요. 새벽 아침 일곱 시 반까지 책상에 앉아 있어요. 뭔가 할 일이 있잖아요. 뭔가 할 일이 있는 것처럼 행복한 게 없다고 저는 생각해요. 나이 들수록 그래요. 나이 구십이 넘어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해요. 세상에는 나이 구십이 넘어서도 유명해진 사람 많아요. 작가도 있고 화가도 있고 그래요. 자기 재능이 의외의 곳에서 발견될 수가 있다고요. 그래서 나이 드신 분들이 저보다 더 선배들도 마찬가지고 뭔가 찾으려는 노력을 좀 했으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제 주변에도 아주 유능한 그런 친구들이 있어요. 그 경륜과 지혜가 너무 아까운 친구들이 있어요. 근데 그 친구들이 왜 새로운 어떤 일을 찾지 않는가 안타까울 때도 많은데, 우리 지금 사회 시스템이 그분들을 자꾸 밀어내요. 산으로 밀어내고 어, 바둑판으로 밀어내고 그러고 있어요. 좀 그런 게 안타까운데, 그런 악조건 속에서도 본인이 더 치열하게 차, 할 일을 찾으면 할 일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행복한 게 없다고 생각해요. 저는 경제적으로 그렇게 풍요롭지 못해요. 그래도 제 인생에 대해서 후회하거나, 아니 지금 현재 생활에 대해서 불만을 갖거나 그런 적 없어요. 지금 저는 아주 행복해요. 그 만족스럽고. 그래서 이런 제 경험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요. 우리나라 시니어가 빈곤율이 세계적으로 가장 열악한 건 사실이에요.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우리나라는 가장 짧은 기간에 선진국에 올라섰어요. 근데 지금 시니어 세대는 국민소득 이천, 삼천 달러 시대의 젊음을 보냈어요. 중장년기라고 해야 만 달러도 안 된 세월을 살았어요. 지금 우리 국민소득 삼만 오천 달러잖아요. 그때 무엇을 축적했고 무엇을 얼마나 많이 모았겠어요. 또 어, 당시에는 교육부 비중이 엄청 컸어요. 자녀 교육에 거의 다 쏟았어요. 그렇다면 우리 시니어 사회의 경제적 어려움이라는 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커요. 근데 이분들이 지금 오늘날에 이 경제적 상황을 만들었잖아요. 일인당 국민소득 삼만 오천 달러 선진국 사회를 만들어냈잖아요. 그만큼의 그, 그 대우는 해줘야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정부도 이제 그런데 이제 많은 관심을 기울이고 있지만, 그래도 그분들이 일할 수 있는 기회, 할 일을 찾을 수 있는 기회라도 이렇게 좀 많이 만들어줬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우리 젊은 사람들이 그게 좀 많이 기여를 해줬으면 좋겠어요. 정년 연장한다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 취업자리 없어진다고 이제 그, 거기에 대해서 얘기하는 사람들 볼 때마다 아, 저러면 안 되는데 싶은 생각을 해요. 지금은 시니어 세대의 빈곤율 최고, 여기에도 관심을 기울여줬으면 좋겠어요. 우리나라가 경제 위기에 처해 있다. 어쩌면 파멸 지경에 몰릴 수도 있다는 이야기를 해요. 그 원인 중 하나가 잠재 성장률이 계속 떨어지고 있다. 그 원인이 우리나라 출산율이 세계 최저다. 고령화 진행 속도가 세계에서 가장 빠르다. 또 가계부채 등등 여러 가지 이유들을 얘기해요. 그러면 그런 역경을 이겨낸 나라가 없냐? 아니에요. 세계적으로 경제 패권을 쥐었던 나라들은 단 하나도 예외 없이 경제 여건이 좋았던 나라가 없어요. 역경을 딛고 경제 번영을 누리고 세계 경제 패권을 쥐었어요. 이탈리아 도시국가들도 그렇고 스페인, 포르투갈도 그렇고 네덜란드도 그렇고 영국도 마찬가지란 말이야. 영국은 대륙에서 떨어져 있잖아요. 그만큼 시장도 좁잖아요. 수송비도 많이 들잖아요. 그런데도 영국은 세계 정치 패권, 경제 패권까지 쥐었잖아요. 악조건은 극복하라고 있는 거지 그 앞에 좌절하고 하라고 있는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근데 그걸 자꾸만 내세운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게 안타까운 거예요. 실제로 우리 경제의 미래는 굉장히 낙관적이에요. 지금 우리가 경제난이 심각한 것은 우리 경제정책이 실패했기 때문이란 말이에요. 특히 고환율 정책. 우리 정부 그 얘기해요. 수출만이 살 길이다. 수출을 늘리기 위해서는 환율이 높아야 된다. 그리고 고환율 정책을 펼쳐요. 이게 웃기는 얘기죠. 수출이 어떻게 우리 지디피의 절반에 가까워요? 아니에요. 수출은 매출 총액이고 지디피는 부가치 총액이에요. 기준을 일치시키면 수출은 지디피의 십 퍼센트 전후에 불과해요. 나머지 구십 퍼센트 안팎이 내수란 말이에요. 내수는 환율이 점진적으로 떨어질 때 확장이 돼요. 주요 자원들 다 값싸게 사올 수 있잖아요. 시설재든 소비재든 다 값싸게 사올 수 있잖아요. 환율이 떨어질 때 경제는 호황을 누려요. 세계적으로 경제 번영을 누리던 나라들은 다 환율이 점진적으로 떨어졌어요. 환율이 올라간 나라들은 반드시 쇠락했어요. 우리 정부가 그걸 몰라요. 더 중요하게는 지금 지난해만 하더라도 우리 경상수지 적자가 지디피의 오 퍼센트를 넘었잖아요. 그렇다면 성장률이 최소한도 오 퍼센트 넘어야 할 거 아니에요. 현재 경제가 그렇게 가르치고 있으니까. 근데 성장률이 이 퍼센트란 말이에요. 경제정책 실패해서 그러는 거죠. 그뿐만이 아니에요. 한류가 지금 세계적인 각광을 받고 있잖아요. 우리나라 국격을 올려놨잖아요. 우리나라 제품들의 성과를 끌어올려놨잖아요. 과거에는 가격 경쟁력이 없어서 상상도 하지 못했던 농산물들 수출되고 있잖아요. 김치 같은 경우는 다른 나라보다 다섯 배, 일곱 개 비싸도 팔리고 있잖아요. 김도 마찬가지고 우리 배도 마찬가지고 딸기는 더더욱 더 그렇고요. 한류 하나만으로도 우리나라는 지금 성장률이 오 퍼센트 이상 가야 한단 말이에요. 우리나라 일 인당 국민소득은 지금 육만 달러 가 있어야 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걸 못하고 있잖아요. 거기에 가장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게 우리 정부의 고환율 정책이에요. 이걸 우리 국민 모두가 나서서 질타를 해줘야 돼요. 그래야 정부 정책이 바, 바뀌어요. 기재부는 안 바뀌어요. 경제학 이론에만 집착해 있어요. 경제학 이론은 그렇잖아요. 고금리 정책을 펼치면 투자가 부진해져서 경기는 부진해진다. 환율이 떨어지면 수출이 부진해서 경기 부진해진다. 경상수지가 적자면 국부가 유출돼서 경기가 부진해진다. 그런 얘기들 해요. 근데 지금 선진국 중에서는 미국만 유일하게 경제 호황을 누리고 있어요. 미국은 고금리, 강달러 정책을 펼치고 있어요. 경상수지가 대규모 적자예요. 그럼 경제학 이론이 틀렸잖아요. 그렇다면 현실을 따라야죠. 우리 정부의 정책도 이론이 아니라 현실에 따라서 경제정책을 펼쳤으면 좋겠어요. 실패한 일본의 경제정책을 뒤따르지 말고 성공한 미국의 경제정책을 따랐으면 좋겠어요. 미국 고금리 정책, 강달러 정책, 또 경상수지 적자 상태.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장률이 선진국 중에서 가장 높잖아요. 그걸 뒤따르고 있는 나라가 대만이에요. 특히 대만의 그 대만 달러, 대만 환율은 미국 달러 가치에 따라서 연동을 해요. 우리나라는 반대 일본에 연동해서 그 변동을 해요. 그럼 우리나라는 일본처럼 경제가 점점 쇠락해 갈 수밖에 없겠죠. 대만은 올해 지금 성장률이 사 퍼센트 후반대거나 아니면 오 퍼센트 넘어갈 거예요. 우리나라는 올해 성장률이 일 퍼센트 간 넘거나 아니면 일 퍼센트 안 될 거예요. 어느 나라 정책이 성공했어요? 대만이 성공했잖아요. 그럼 대만 따라가야지. 미국이 성공했잖아요. 일본은 쇠락했잖아요. 그럼 미국 따라가야지. 왜 실패한 나라를 뒤따르냐고요. 제가 마지막으로 꼭 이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